명쾌한 인물분석, 품격 있는 방송 48랩의 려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박 대표입니다. 요즘에 김태년 의원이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분은 기준이 너무나 뚜렷한 사람이고요. 절대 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뻣뻣한 사람이에요. 사실은요. 보기보다는. 예, 굉장히 날카롭고 뻣뻣한 사람이고요. 어떤 부분에서는 핵심 파악 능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빠르고 동작이 되게 느린 것 같으면서 빠르게 행동하는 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 눈빛을 보면 드러나거든요. 김태년 의원의 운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지금 코가 약간 붉게 보입니다. 제가 볼 때는요. 콧구멍이 쬐끄만합니다. 작아져 빵빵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욕심이나 이런 걸 다 채우면서 결국 내놓지 않겠다. 그리고 코 길이가 짧다 보니까 보수적인 것보다는 순발력 같은 거로 사람을 엎어치게 하는 이런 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 눈 자체를 가만히 보면 눈이 굉장히 정시되어 있고 눈이 그냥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 이미 결정을 하면 그것을 밀고 나가는 사람이지 변화하고 <laughs> 변덕을 부리는 사람은 아닙니다. 다만 이분 자체가 지금 얼굴색이 많이 나아졌습니다. 처음부터는 부석부석한 얼굴보다는 굉장히 많이 나아졌고요.
네, 맞습니다. 네.
얼굴색이 좋다는 것은 현재 잘 나가고 있다, 잘할 수 있다, 이래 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중점적으로 보는 것은 이분의 콧구멍입니다. 아마 제가 볼 때는 주호영 씨가 아마 좀 고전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이렇게도 안 되고 저렇게도 안 되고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턱이 굉장히 좋습니다. 턱이 좋기 때문에 지구력도 있죠. 특히 귀의 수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귀의 수주가 좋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뭐죠?
건강하다?
예, 건강하고 끝까지 버티는 힘이 강합니다.
입이 작다고 봐야 될까요, 이분이?
입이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입이 작지는 않은데 뭐 큰 편도 아니지만 작은 편도 아닙니다.
예. 네.
네. 다만 이분이 입술 자체가 아랫입술이 약간 들어가고 윗입술이 약간 튀어나왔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감성적으로 다 받지만은, 감성적으로 받고 <laughs> 하지만은, 감성적이라 다 받아줄 것 같지만은 내줄 게 없는 거예요. 콧구멍이 작기 때문에. 손해볼 짓 안 합니다.
그러면 이분 얼굴에서 가장 좋은 부위가 코라고 봐야 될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아니에요. 그렇진 않고요.
코가 그렇지 않아요. 턱이 좋습니다.
아, 예.
턱이 좋고 눈이 매력이 있습니다. 저분이. 눈이 작잖아요.
턱, 눈, 코도 괜찮고, 예.
예. 코는 조금 짧은 게 흠입니다, 사실은요. <laughs> 그래서 전체적 구성에서 보면 사실은 관골도 좋고 다 좋은데 코가 약간 작고 전체 구성에서 보면 이마도 약간 튀어나오고 각져 있습니다. 저런 부분 때문에 아직까지 대표나 이런 걸 못하는 겁니다. 아마 이번을 기점으로 해서 좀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네.
그러니까 이마가 훨씬 환하고 둥글었으면은 윗자리에 빨리 올라갈 수 있었다 이 말씀이시죠?
예, 맞습니다. 예, 수주는 바로 깃볼을 이야기합니다.
귓볼. 예, 수주가 귓볼을 말합니다.
배려하지만 감성적이지만 내놓지는 않는다. 되게 감성적이에요, 김태년 씨가요. 네, 감성적이고 겉보기엔 그렇지만 내면은 그냥 철옹성이에요, 이분. 그래서 겉보기에는 되게 부드럽고 유화한 것 같지만 내부적으로 보면 저분같이 또 깐깐한 사람이 없습니다.
네.
예.
이번에 민주당에서 7억 5천 당 차원에서 코로나 어려운 분 기부했다고 하네요.
아, 그래요? 아, 잘했네요.
네, 근데 그게 기사에 안 나오니까 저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저분 자체가 코가 빨갛다는 것은 뭘 의미하죠? 코의 색이 안 좋다는 것은 이미 폐가 좀 덜 좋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얼굴이 동글동글합니다. 그렇죠? 동글동글하니까 잘 받아줄 것 같지만 실제 저분이 살이 빠지면 원래 긴 얼굴이에요. 긴 얼굴인데 코가 저렇게 짧단 말이에요. 원래 CEO들이 얼굴이 둥글둥글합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얼굴이 둥글둥글하면서 이렇게 잘 굴러다닙니다. 너 좋고 내 좋고 이렇게 되는데 김태년 의원은 너 좋고 내 좋고 다 해놓고 나서 나머지는 완강하게 <laughs> 거절하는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길 수가 없어요.
공격력이나 방어력이나 김태년 의원이 주호영 의원보다 훨씬 낫다는 거죠.
주호영 의원이 공격력이 굉장히 대단합니다. 그 사람 대단합니다.
아, 네.
그런 것들 밀어붙이고 가는 것은 또 결국 김태년 의원밖에 없다. 이래 보입니다. 제가 김태년 의원을 너무 띄우나요?
네.
근데 사실은 명리학적으로 보고 이분 얼굴을 보니까 그런 것들이 처음에 저는 이분이 누군지도 몰랐어요. 대표 나오기 전에는. 그런데 얼굴을 찬찬히 보고 사주를 딱 보니까 이분 보통 분이 아니네. 그럼 이분이 당연히 돼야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공부하시는 분이 있으면 이 명리학적으로 이분을 풀어드리고 싶어요. 풀어드리고 싶은데 예, 좀 풀어드리세요.
저희 수업 시간에 하겠습니다. 저기 명리학 수업 시간에 김태년 의원의 사주를
이분은 좀 특별한 사주입니다. 여러분들 모를 거예요. 특별한 사주예요. 여러 가지 사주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더 훌륭한 사주 중에 하나입니다.
그 중에 하나죠.
이분 굉장히 똑똑해요. 그래서 그 사주는 일주로 보는 것은 아닙니다. 일주 옆에 어떤 글자가 있느냐, 여덟 글자를 다 보고 이 글자를 판단해야 되는데 불구하고 사주가 안 풀려요. 그렇게 해서는요. 결국 여덟 글자를 처음부터 다 보셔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주론을 흘리는 사람들은 절대 믿지 마십시오, 선생님. 실력이 없는 사람들이 그 일주론을 가지고 장난을 칩니다. 일주론 필요하시면 책을 제가 드릴게요. 예, 김태년 투르크 선생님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눈썹이 좀 약하다고요. 네.
눈썹이 약한데 눈썹 위로 치솟아 올랐습니다. 눈썹이 약하다는 것은 뭘 의미하죠? 타협하지 않겠다 아니에요. 아, 대인관계 좋으면은 상대 이야기 다 들어주고 왔다 갔다 하지만은 이분 눈썹은 별로 좋지 않잖아요. 약하잖아요. 나는 그냥 외로운 늑대 같은 사람이다. 마음대로 해라. 뭡니까? 눈썹이 예쁘면 상대의 이야기를 들어줘가면서 앞으로 나아가겠지만은 김태년 의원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그런 거 없어요. 내가 왜 타협해야 되지? 가끔 저렇게 눈썹이 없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눈썹이 여기서 그러면 아예 진하면 어떨까요? 진하면.
지나면 자기 고집대로 밀어붙이겠죠.
예.
그렇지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유리하니까 이야기해봐. 들어주고 알았어요. 뭐 나 좀 힘들겠어 하고 나오면 끝인 거죠. 자, 저 손을 보시면 손이 통통합니다.
네.
김태년 의원의 손을 보면 통통하죠. 주호영 의원과 손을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차이가 많습니다.
심줄이 나온 손하고 심줄이 아예 덮인 손이네요.
예.
이분들은. 예.
손이 통통하고 저렇게 하면 돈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예.
저만큼 저 손은 부지런한 손이에요. 김태년 의원 같은 손은요. 예. 그리고 저 오른쪽에 보면은 주호영 씨 같이 저렇게 약간 마른데 약간 핏줄이 나온 것은 또 저것도 건강한 겁니다. 사실은요. 건강할 때 핏줄은 툭툭 붉어져야, 너무 붉어지면 안 되지만 적당히 붉어져야 나이 들어서는 괜찮은 겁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많이 도톰하죠, 박서영 선생님. 도톰한 것은, 손이 도톰한 것은 뭐죠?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얼굴 상을 봤을 때 현재 저렇게 보면 주호영 의원은 되게 깁니다.
얼굴이 길어요.
예, 길기 때문에 후퇴가 없습니다. 특히 선비적 성향을 가진 저런 분들은 후퇴가 없어요. 얼굴이 깁니다. 그렇죠? 김태년 의원은 둥글둥글하게 보입니다. 굴러가는 것 같아도 다 내놓지는 않습니다. 주호영 의원이 이 김태년을 보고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부분이 있을 겁니다. 저 눈은 별로 좋은 눈은 아닙니다. 사실은 눈은 김태년 의원이 훨씬 귀합니다.
이분의 얼굴로 봐서는 수염이 굉장히 많이 나는 타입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수염 많이 난 것은 좋은데 사실은 주호영 씨는 이영지엇이에요.
코, 예.
왜 그러냐면 턱을 한번 보세요.
아, 턱이 어떤 모양인지 이렇게 유심히 보시면 보일 거예요.
턱이 어떻습니까? 이런 턱의 특징을 저한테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갈라진 턱의 특징이 뭐죠?
특징이 뭡니까? 갈라진 턱의 특징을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아시는 데까지.
히딩크 감독도 여기 턱이 밑에가 갈라졌거든요.
예, 맞습니다. 갈라져 있어요.
예.
어떻게 볼까요?
뭔가 말년이 불길한 거다. <laughs> 우사랑님 바람기로 보인다.
예.
김영란 선생님 독하다.
예.
이기적이다. 아주 노력을 해서 생긴 것이다.
아, 저기 커피 카페님은 그 인상 안 듣습니까?
예, 안 들으세요.
아, 이거 안 들으니까 모르죠. 좀 들어주지.
<laughs> 마리님은 마음이 갈라져서.
예.
<laughs> 근성, 승부욕, 욕심. 아, 와룡 선생님, 아, 갈라져 있습니까?
신랑도 갈라져 있어요. 오호, 전문가네. 그럼.
예, 그러면 좀 아시겠네요.
예.
답을 주세요.
어떻습니까, 와령 선생님? 신랑이 그렇다면. 신랑 성향이 어때요?
설현이 선생님, 말년이 고독하다.
예.
홍시님, 집이 두 개다. <laughs> 오랜 기간 입을 꼭 다물어서 생겼다.
네. 앵두이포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서양인들에게 많이 볼 수 있다.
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많이 있어요.
예, 맞습니다.
흔히 볼 수 있어요.
예.
아, 짠돌이다. 플로라님은 짠돌이라 이게 턱이 갈라졌다.
예, 스트레스 선생님께서 답을 주셨네요.
지독하게 노력했을 때 생긴다.
지독하게 노력했다.
예.
우리가 완벽을 추구하려면 입을 닫게 됩니다. 입을 끌어올리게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턱에 줄이 가게 되는데요. 굉장히 독한 사람들이다.
그러면 이분의 얼굴에서 턱을 보고 약간 조금 질긴 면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 사실 다른, 아, 코도 그렇고 눈도 그렇고.
코도 그렇습니다. 코도 그렇고 눈이 폭 들어갔잖아요. 눈이 폭 들어가니까 내 걸 안 내놓습니다. 원래 눈이 많이 들어간 사람의 특징 자체가 내 것을 내놓지 않습니다. 썩어도 내놓지 않습니다.
눈이 두툼한 사람은요, 내 거 줘가면서 상대한테 것도 상대 것도 받지만은 눈이 들어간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대인관계가 허접합니다. 그 이유는 내 것을 내놓지 않기 때문에, 친구를 만나도 도와주거나 또 내 것을 내놓아서 밥을 사주는 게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턱 모양으로 봐서는 되게 질기고 독한 면이 있다. 네.
특히 말투만 들어도 독한 거 알 수 있잖아요. 따박따박 떨어지면서 말투. 말투에서 우리가 그 사람의 성향을 알 수가 있는데 이 사람 성향이 어떻습니까? 은근히 사람을 잡아요. 아주 은근히.
이분 주름이요. 이마 주름.
산문이 돼야 되는데 사문이 되었네요. 굵으면서 세기가 쭉 나가야 되는데 불구하고 장게 끊어지면서 갔기 때문에 큰 발복은 아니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김태년 의원 같은 거 보면 둥글둥글하게 생기고 뭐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대답할 건 뻔한데 저분은 뭐예요? 깐깐하게 따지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말하다가 그냥 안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어떻습니까?
안철수 씨가 요즘 얼굴이 붉게 달아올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특히 뺨 쪽으로 굉장히 붉은데요.
이마하고 전체 얼굴이 붓습니다. 색이 저렇게 드러나면 좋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사실은요. 그리고 아랫입술에 저렇게 떠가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돈의 재물이나 욕심 이런 게 굉장히 강한 것이죠. 그리고 윗입술이 아래로 깔아앉고 이렇게 활처럼 휘었다는 것은 그만큼 이 사람이 상대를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저렇게 되면요. 권위적인 입입니다. 저것은. 입을 많이 다물고 어흠 어흠 많이 했을 때 이런 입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 사람이 보기보다는 권위적인 사람이다. 내각이 외곽을 침범했죠.
예, 귀가 약간 밖으로 돌출됐네요.
네. 예, 맞습니다.
콧등이 약간 솟아 있습니다. 자, 우리 콧등이 솟았을 때 나오는 특징이 있죠.
콧등이 솟은 사람의 특징이 뭐죠? 코를 다쳤든지 안 다쳤든지 코가 저렇게 생기면 안 되거든요. 그럼 저 코가 어떤 코입니까? 자, 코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십시오. 아시는 데까지. 제가 여태까지 설명을 몇 번 해드린 것 같은데요. 아는 데까지 좀 적어 주십시오.
구두쇠다. 매부리가 될 뻔했다. 고집이 세다. 아집이 세다. 자린고비다. 돈을 밝힌다. 고집쟁이다. 수전노다. 이분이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의 여유는 없죠.
이익을 우선시합니다. 저분이 국회의원이나 예를 들어서 뭐 대통령이 된다 칩시다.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하면 자기의 이익을 위해 노력할 사람이지 국민을 위해 노력한다? 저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손해본다는 거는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 이분 생각 속에는.
손해가 어디 있습니까? 저분 사전에 손해는 없습니다. 자기 돈 절대 안 써요. 저런 사람 특징이. 저렇게 생긴 사람 특징입니다. 아래 입술이 많이 돌출돼 있잖아요. 저것은 공짜 돈을 바라는 것이고 재물에 대한 집착도 보이는 것이죠. 저 사람의 특징 중 하나가 모든 것은 재물에 딱 초점이 맞춰 있습니다. 모든 것은 현실성에 또 초점이 맞춰 있습니다. 코에 중요한 단서가 있는데요. 저 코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눈을 보고 얘기를 못한다고 하네요. 이분이. 그러니까 상대하고 눈을 못 마주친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거는 굉장히
아, 그거는 뭐 이미 명리학상도 나와 있고요.
예.
이분이 박 대표님 찾아서 이미지 메이킹이나 좀 조언을 달라고 한다면 어떤 말씀 해주고 싶으세요?
예. 집에 가라 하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왜 사서 고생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기 적성에 맞는 걸 해야 되는데.
예. 미국 가라 하겠어요. 미국 가는 게 아니고 사실 미국도 저 사람한테 굉장히 안 좋은 곳이에요.
이분이 맞는 방향이 있어요. 미국 가면 안 돼요.
내두세요. 미국 가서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상관없습니다. 저 입이 문제예요. 입과 코가 문제입니다. 저게 입과 코.
제 생각엔 눈빛도 약간 조금
벙쪘어요. 눈빛도. 자기 사업할 사람 맞습니다. 끔뻑거린다는 건 뭐예요? 자신감 결여예요. 하와이 가든지 말든지 무슨 상관입니까?
<laughs> 잘 맞는 방향 추천해 주신 거죠?
<laughs> 예. 분명히 이 사람이 관원이 왔다고 들어왔을 거예요. 뭘 물어봤을 거예요. 초보들한테 물어봤겠지. 그래봤자. 아작이 나는 거거든. 들어오면 안 되는 거거든.
이분이 결정장애가 있나요?
예, 예.
아니면 스스로 결정을 잘 내리나요?
결정장애 있어요. 예.
결정장애 있어요.
모든 걸 어머니한테 물어봅니다.
이분은 확인받고 싶어해요.
예, 맞습니다. 어머니한테 물어보고 아니면 부인한테 물어봅니다. 부인이 없으면 꼼짝도 못해요. 지금 운이 완전히 갔어요. 저분은요. 안 돼요.
그것도 때가 있고 시기가 있는데 지나간 거죠.
예, 운이 다 지나갔어요. 운이 완전히 갔어요. 저분은 그냥 끝이에요. 사실은요. 끝입니다.
그러면 이분하고 제가 비교해서 죄송한데 안하고 윤하고 비교를 하면 그때
그래도 그나마 윤이 조금 낫습니다.
아까 읽어드린 거 초반에
자, 이겁니다. 이분 자체가요, 이중인격자입니다. 말과 행동이 완전히 다른 사람 중에 하나이고요. 상대가 잘해준 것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이분 특징이에요. 선하게 보이고 불쌍하게 보이며 상대를 이용한다. 이용하는 사람이에요. 내 것은 절대적. 무조건 내놓지 않는다. 여기 이혼수 되는데 딱 맞아요. 이 사람의 이 스타일이에요. 이것은요. 예. 본인이 항상 당했다고 생각합니다. 돈에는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에요.
많이 하셨죠.
부모 돈, 남편 돈, 남의 돈도 내 돈인 거예요. 이 사람 자체가 개념 자체가 그렇게 박혀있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엄마와 함께 끝까지 가는 것이 소원이다. 이 사람의 특징입니다. 사실은요. 그럴 거예요. 현실 감각이 맞지 않습니다. 현실 감각이 없고 현실에 맞지 않는 말을 합니다. 이 사람의 특징이에요. 상대의 바른 말을 반대로 생각해서 역용하려다 자멸합니다. 이게 딱 맞습니다. 이 특별한 이혼사주의 특징 중에 이 사람이 한 지금 반 이상이 들어갈 거예요. 아마 제가 볼 때는요. 말에 일관성이 없고 앞뒤가 안 맞는 말을 합니다. 이 사람 특징이에요. 자, 본인으로 피해를 보아도 친척이 됐든 친구가 됐든 상관하지 않는다. 나만 편하면 아무 생각이 없다. 뭐 이런 사람을 대통령 시키면 되겠습니까? 여기 답이 다 나와 있는데. 주는 방법을 잘 몰라요.
대한 인식이
오로지 자기 것만 챙기는 사람이에요. 사명리학적으로 인성이 안 좋은 사람은 상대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인성이 안 좋은 사람은요, 인간성이 안 좋다는 거예요. 부인의 입장에서는 안 됐습니다. 근데 사실은 저렇게 되면 굉장히 독하고요. 굉장히 자아가 강한 사람이고 쓸데없는 고집을 부리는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저렇게 코가 올라간 사람, 솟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특히 사진을 보고 코가 솟은 사람과는 결혼하지 말라 그래요. 그 이유는 뭐죠? 쓸데없는 자기 고집이 강하니까 그렇습니다. 상대를 배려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부인과 이혼하든지 부인이 그렇다면 남편과 이혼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재혼 가정이 주로 보면 코가 저래 서 있습니다. 하나같이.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김정숙 선생님 어떡합니까? 걱정입니다. 그 DNA가 바뀌진 않습니다. 안철수 DNA 안 바뀝니다. 왜 부인이 말랐을까요? 제가 그랬죠. 나를 힘들게 하는 건 가족이라고 다른 게 아니란 말이에요. 저분이 가서 뭡니까? 쓸데없는 소리하고 자꾸 이렇게 하니까 부인의 입장에서는 핵심 파악 빠른 사람이니까 알고 있죠. 저 사람이 누군가 알고 있죠. 그렇지만 어떡하겠어요? 봐주는 거지. 부인이 왜 말랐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원래 그 남성이나 여성이나 60대 이상 되면 살이 통통하게 올라야 되는데 불구하고 그만큼 돈이 많으면 여유로워야 되는데 불구하고 왜 마를까요? 남편 때문에 안 그렇지 않습니까? 부부간에 싸우잖아요. 싸우면요, 나가면 부인이 잘못했다고 다들 그래요. 실제로 남편이 이게 굉장히 진상인데 불구하고 나가서는 또 그렇게 잘해요. 남편이란 사람이. 그럼 집에서는 또 폭력을 행사한다든지 또 아니면 그렇게 보이지 않게 애를 먹인다든지 이런 남편이 나가면 부인한테 그렇게 잘합니다. 그럼 부인이 뭐라 하면 다 부인 잘못했다 그래요. 그래서 이런 사주를 볼 때마다 어찌 저런 게 대통령 사주예요. 그런 경선에 나갈 자격도 없는 사람이 저리 웃는 모습 보세요. 저 웃는 모습이 제대로 된 웃는 모습입니까? 실망의 얼굴이잖아요. 그래 놓고 또 안철수는 실망입니다. 또 하겠지. 마음 관리를 하려고 굉장히 노력했지만 실패한 거예요. 표정이 저렇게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저게 최선이에요. 저분은요. 저분이 왜 남편에 대해서 모르겠습니까? 저분이 얼마나 똑똑한 사람입니다. CG 똑똑해요. 저분 자체 핵심 파악도 빠르고 똑똑한데 저런 남편을 또 내칠 수는 없고 남편 이야기를 들어야 되고 얼마나 이중고에 힘이 들겠습니까? 서울대 의대 CC? 아유, 됐습니다. 그냥 엄마가 공부만 시키고 사회생활도 하나도 못하고 그냥 사회가 어떤 건지도 모르고 그냥 선거에 나갔더니 그냥 내가 뭐의 아바타입니까 하는 소리나 했었고, 아유, 정말 실망입니다. 김경희 씨 맞습니다. 안철수의 저 웃는 모습이 너무 천진난만 하시잖아요, 여러분.
백민선 선생님 감사합니다.
혼자 당선해가지고 저렇게 좋다고 웃고 있습니다. 얼굴은 색이 저래서 웃습니다. 본인이 얼마나 대표를 하고 싶었으면 제 얼굴이 좋을까요? 저는 저분 사실은 마음에 안 듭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니까요.
덕재훈님 언론개혁 등급되신 거 축하드립니다.
이분 연세가 심상정 씨가 62세입니다. 62세에 저런 얼굴을 가졌다는 것은 굉장히 직위에 대한 욕심이 엄청나게 나는 거죠. 저분 자체가요, 어려운 일을 돌파해야 되는데 불구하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자기 이익대로 돌아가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심상정 씨는 정말 진보라고 안 봅니다.
복실이 선생님 맞습니다. 이분 욕심이 너무 많아요.
네. 이분 욕심이 어디에 들어가 있을까요?
저기
얼굴에서.
자, 그러면은 심상정 씨의 얼굴에서 욕심이 어디에 들어가 있습니까? 자, 찍어주세요. 빨리.
네.
눈, 코, 입, 뺨, 이마 이 중에서 하나만 이야기해 주세요. 어디가 있을까요? 어디가 욕심이 들었을까요?
코가 그 안씨하고 조금 닮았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코 끝에 있다. 이분이 코끝이 많이 내려와 있죠.
네.
뺨에 욕심이 가득한 것 같다.
원래 코끝이 내려온 분들은 되게 멋을 부리는 사람, 멋쟁이에요. 저 사람의 욕심은 뺨에 있습니다.
정답. 네.
뺨. 그 노회찬 의원에 대해서 제가 글 쓴 게 있는데요. 밴드에 들어가시면 제가 노회찬 의원에 대해서 글을 써놓은 게 있습니다.
있습니까?
노 의원이 있었다면 진짜 이런 일이 없고 정의당이 훨씬 잘 됐을 거예요. 타협도 잘 되고 정말 그분은 순수한 분이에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안철수 씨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안철수 씨, 심상정 씨 저는 절대 신뢰하지 않습니다. 심상정 씨 같은 경우는 고집은 고집, 내 편한 대로 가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상대를 배려하지 않습니다. 안철수 상대를 배려합니까? 지 이야기 할 이야기 다 하죠. 할 이야기 다 하는 것도 뭡니까? 읽잖아요. 글씨도 그리잖아요. 그런 사람이 무슨 대통령이고
그거는 저기 황모 씨하고 많이 닮았는데요.
무슨 당대표? 말도 안 됩니다. 저것은요.
그 육포 보내신 분 있잖아요.
예. 앵두이포 선생님 말씀 맞습니다. 대통령께서 워낙 잘하고 계신데 불구하고 그렇다는 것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죠. 인성이 안 좋은 거죠. 자, 다음 분 볼까요?
네.
박용진 씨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 자체는 사실은 지금 운이 매우 좋습니다. 2016년 10년도 좋았고 지금도 좋은데요.
이분이 그러면 원래 어떤 성향인가요? 원래 속 마음은?
이분 자체도 현실성에서 노는 사람입니다.
아, 이익에 초점을 둔다.
예, 이게 초점은 자기 기준도 뚜렷한데 예리하고 날카로운 면도 있지만은 맞습니다.
네. 네.
지금 현재는 본인이 옳다고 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사실은 다음 달 되면 또 이게 또 마음이 변합니다.
네.
이분 자체가. 예, 그리고 조금 삐딱선 탈 거예요.
예.
다음 달 되면. 또 다다음 달 되면 좀 나아질 거고요. 예, 운에 따라서 이분이 왔다 갔다 합니다. 실제로요. 현실적인 사람인데 눈썹이 두텁다 보니까 자기의 기질이 강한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마는 나쁘지 않습니다만 그러나 눈빛 자체가 너무 날카로워요.
싸납나요? 예.
눈빛은 항상 부드럽게 가야 됩니다. 금씨와의 합이 너무나 잘 맞습니다. 코끝이 저렇게 뾰족하게 내려와갖고 찍어서 내려오는 건 좋은 게 아닙니다. 코끝이 둥글둥글해야 사람이 대인관계나 봐주면서 가는 것이 있는데 저분은 좀 직선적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격이. 그래서 저 친구 같은 경우는 눈빛도 그렇고요. 눈썹도 저 위로 치고 올랐잖아요. 저는 굉장히 기질이 강한 사람 중에 하나고 코끝이 동글동글해야 돼 보니까 약간 뾰족하다는 것은 상대를 봐주지 않고 공격할 수도 있고 또 끝까지 뭡니까?
네.
대화 타협이 잘 안 되는 스타일입니다.
예.
입도 마찬가지로 이빨을 꼭꼭 물었지만은 웃을 때는 되게 유하게 보이지만은 저렇게 날카롭게 했을 때는 사람이 완전히 돌변하는 그런 사람 중에 하나죠.
중간에 공천에서 배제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사람이. 그리고 하는 행동 자체가 주변 사람들한테 좋은 일 하다가 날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번 두고 보십시오. 이분 결국 공천 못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2년간 22년, 23년이 매우 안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24년이죠.
네, 24년입니다.
예. 그 전에 공천 못 받을 겁니다. 이분. 네, 맞습니다.
그때는 새로운 인물들 나와야죠.
네, 맞습니다.
초선 의원들 많이 배출해야 되고요.
예, 맞습니다. 인상학 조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아이들 키우다 보면 이마에 여드름이 납니다. 아이들이 이마에 여드름이 난다는 것은 조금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아이들이 이마에 여드름 나는 것은 학교 문제 또는 부모님의 실망이 있을 때 아이들이 이마에 여드름이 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은 오후 2시에, 내일 오후 2시에 또, 네, 내일 뵙겠습니다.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